오야, 깔끔하네요. <laughs> 난 당연히 밑에 뭐가 있을 줄 알았는데. 투게더 슈퍼마리오 그거 관리자라서 거기 올라오는 맵은 제가 다 해봅니다. 네, 그래서 해봤어요. <laughs> 아이야! 아, 그래, 점프 높게 눌렀어야지. 이, 이 맵을 한 지 한 열두 시간 지났네요. 대략. 됐고, 됐고. 점프를 높게 해라. 얘야. 됐어. 올리고. 달려! 오, 됐다, 씨. Come on. Flower를 죽여야 돼요? 밟으면 죽나? 플라워가? 와! 됐고. 아, 가지마! 아, 쟤네 죽이고 박스를 던져야 돼? 어이씨. 자, 지나고 조심해야 돼, 여기. 오케이. 됐고요. 됐다! 오! 됐어요. 난 그냥 타고 가면 돼. 오케이. 아, 이건 에바다. 됐어. 자, 뒤에서 살짝 타다가 고름이 떨어질 것 같으면 앞으로, 뒤로 가다가 <laughs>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이 멍청아. 야! 가지 말라고! 어디가! 아이씨. 됐고, 버리고. 자, 세 번째 고들은 무시하고 그냥 갈 거예요. 세 번째 고들은 무시하고 간다. 무시하고 간다. 무시하고 간다. 제발 무시하고 가라. 제발 무시하고 가라. 제발. 넌 왜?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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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할렐루야. 세이브라도 있어라. 세이브라도 있어라. 그렇지.
어쩌라고? 아, 요, 요, 요 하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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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대시 버튼은 계속 누르고 있어요, 지금. 오른쪽으로 가고. 근데 오른쪽으로 안 가요. 지금 오른쪽으로 계속 누르고 있거든요? 자, 보세요. 보세요. 보여드릴게. 자, 오른쪽으로 대시 누르고 있죠? 이렇게 간다고요. 원래? 야, 너 지금 와서 이렇게 되면 어떡해. <laughs> 여태 안 됐잖아. 어이씨. 됐고. 됐고. 아, 늦었어. 괜찮다. 괜찮다, 지금. 괜찮다. 괜찮다. 어쩌라고요. 나는 뒤에. 자, 버그 없고. 와, 왼쪽이네. 왼쪽으로 가야겠다. 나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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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가 나빴다, 지금. 아우! 깜빡! 살짝 늦는데 이거. 아닌가? 안 늦었네? 갈 수, 갈 수 있는데. <laughs> 지금 괜찮아? 지금 괜찮아? 아주 괜찮은데? 이건데? 이건데? 됐는데? 실수만 안 하면 되겠는데? 실수만. 나는 간다! 오! 아, 깜짝이야. 아, 아, 난 또 뭐가 시작되는 줄 알고. 아, 아.